그래서 이제 재산세 이제 그 세금 부과와 면제라는 이런 규정이 있는데, 이건 뭐냐면 재산세, 주택분 재산세는 앞에서 이제 우리 세금 전체 계산에서 반절은 7월달, 반절은 9월달에 나온다 했잖아요. 그 두 번 나눠서.
네.
그러면 이제 정부가 고지서를 보내려면 우리가 7월 16일부터 세금을 내야 되니까 못해도 16일 기점으로 해서 여기서부터 앞으로 5일 전에는 고지서를 보내줘야 돼요.
네.
그래서 아마 집에는 7월 한 12일쯤에 빠르면 10일, 늦으면 아마 16일 이전에는 고지서가 도착할 거예요. 그래서 고지서 도착하면 7월 16일부터 7월 31일까지 1차분 먼저 내고, 이제 9월 달에 또 고지서가 나오면 그 금액과 똑같은 액수가 다시 나올 거예요. 그럼 9월 달에 한번 더 내시고 이렇게 하셔야 돼요. 이제 돈 내는 날짜가 82페이지에 이렇게 나와 있는데, 재산세 전체 세금 중에 2분의 1, 반절은 7월달, 나머지 반절은 9월달에 내는데, 대신에 이제 재산세 금액이 너무 적으면 20만 원도 안 되면 20만 원 딱 기준이에요. 20만 원을 기준으로 해서 이 기준에서 20만 원 안 되면 7월 달에 전체를 부과할 수도 있어요. 근데 이제 이거는 잘 봐보세요. 20만 원 이하인 경우에는 뭘로 정하는 바에 따라 그랬는가요?
조례로 정해요.
그렇죠. 그래서 지역에 따라서 법에서는 20만 원이 안 되면은 일괄로 해서 7월 달에 한 번에 받을 수 있는데, 그 지역 조례에 따라서 어느 지역은 5만 원, 어느 지역은 10만 원, 어느 지역은 20만 원 이렇게 정해진 지역별로 달라요.
음,
그래서 우리 지역은 금액이 20만 원도 안 되는데 이번 달에 반절, 7월 달에 반절, 9월 달에 반절 나와요, 이런 분이 있어요.
음,
그래서 이거는 그 지역 조례에 따라서 이게 금액이 달라질 수도 있어요.
음.
그래서 혹시나 20만 원이 아니고 혹시 중개사님에서 이거 달라요, 그러면 그 지역 조례에 따라 이렇게 달라질 수도 있기 때문에 그거는 그 지역에서 고지서 나오면 그대로 믿고 그렇게 내시면 돼요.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.
네.
이제 재산세 분납 신청이라고 있는데, 이거는 일반 국민들이 거의 분납 신청 못 할 거예요. 아니, 재산세가 고지서가 나와봐야 알잖아요.
네.
고지서가 나와가지고 250만 원이 넘으면 내가 그 고지서를 들고 다시 시군구로 찾아가야 돼요. 250만 원 넘었으니까 나 이번 달에 이만큼 내고 2개월 뒤에 나 이만큼 낼 테니까 고지서 좀 바꿔주라.
네.
그러면 가서 바꿔줘요. 근데 그렇게 하겠어요?
<laughs> 아니, 거의.
아니, 저는 250만 원 넘으면 제가 한번 해보고 싶어요.
<laughs>
250만 원이 좀 재산세 넘게 내가지고.
네.
근데 이거를 내가 신고하면 내가 신고할 때 바로 내가 이거 분할 납부 신청하고 싶어요 하고 신청서에서 쓰면 되거든요. 쓰면 그냥 나눠서 내면 돼요.
네. 네.
그런데 이 규정은 고지서를 받아봐야 내가 이번에 얼마 낼지 알잖아요. 근데 고지서 받아놓고 7월 16일부터 31일 사이에 세금을 내야 되는데 그 사이에 7월 31일 전에 내가 지방대학 방문을 해야 돼.
네.
방문해가지고 그 고지서를 이제 두 개로 나눠주세요. 이렇게. 이거 이번에 낼 거 이만큼, 2개월 뒤에 낼 거 이만큼 고지서 두 장으로 좀 쪼개주세요. 그럼 거기서 이제 고지서를 나눠주는 거예요.
네.
근데 거의 이게 불가능하거든요. 이런 경우는. 그래서 재산세 납부 기한까지 신청서를 시장, 군수, 구청장에 제출하여야 한다 그랬잖아요.
네.
제출해야 돼요. 내가 이 마지막 날까지 7월 31일까지는 직접 가서 <laughs> 이게 신청서를 써가지고 나 이렇게 이렇게 내고 싶어요 하고 그러면 그때 가서 쪼개주는 거예요.
음.
그럼 이제 밑에 쪼갤 수 있는 금액이 나오죠. 250은 넘었는데 500만 원이 안 된 경우는 250만 원 지금 내시고 250만 원을 초과하는 것을 2개월 뒤에 낼 수 있도록 해줘요. 그래서 예를 들어서 400만 원 재산세가 나왔다. 그럼 뭐 이번 달에 250만 원 내세요.
네.
그리고 2개월 뒤에 150만 원 내세요. 그리고 고지서 두 장으로 이렇게 나눠줘요. 나는 이거 먼저 주고 두 달 뒤에 이거 내세요.
네.
이런 식으로.
음.
참 그게 참 불편한데. 근데 이거를 모르겠어요. 저도 지금 조회를 안 해봤는데 인터넷상으로는 할 수 있는지. 참 이게 내가 인터넷상 신청하면 바로 그게 사실은 된다면 좋죠.
음.
그렇게 하면 좋은데 그건 제가 아직 이건 확인 안 해봤어요.
네.
이런 거. 그래서 이제 중개사 일을 하시면서는 재산세에 대해서 분할 납부 신청을 할 수 있다는 건 알으셔야 돼요.
네.
그래서 그 마감날까지만 가서 신청하시면 돼요. 그러면 돼요. 잘못해가지고 마감 10일 전에 해야 돼요. 그러면 예를 들어서 10일 전이면 7월 31일이니까 이제 21일까지.
네.
그럼 거기서 받고 지금 급하잖아요.
네.
그게 안 돼요. 그래서 7월 말까지만 해주시면 분할 납부 신청만 하면 정부는 무조건 나눠주거든요.
음.
이제 그렇게 할 수는 있어요. 이제 물납이라는 게 또 있어요. 재산세는 내가 돈이 없으니까 돈 대신에 물건으로 낼 수 있는데 그 물건이 부동산만 받아요.
네. 관할 지역 내 부동산.
예. 아니 근데 부동산을 물납한다면 혹시 물납한다면 물납하신 분이 도움이 되겠어요? 안 되겠어요?
도움이.
물납을 내가 물납으로 정부한테 내는 사람.
어, 어,
중개사님이라면 혹시 누군가 가서 우리 사무실에 가서 내가 물납을 내고 싶은데 물납으로 내려고 하는데 그 상담이 들어오면 어떻게 하시겠어요?
예. 근데 그 고객이 다급하면 물납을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라면 권유하겠지만 웬만하면 물납을 권유하고 싶지 않습니다.
그 이유가 뭐예요?
어, 미래의 가치로 봤을 때 부동산은 계속 상승할 거고 토지지가 같은 경우는 감가상각이 없기 때문에 개별공시지가는 계속 인상되기 때문에 물납은 저는 예, 권유하고 싶지 않네요.
좀. 네. 그런데 이제 거기에 일반인들이 뭘 모르시냐면 물납을 할 때 정부가 그 부동산의 가격을 평가, 책정하는 금액이 달라요.
예, 네. 아, 네.
지금 시세로 평가하는 게 아니라 공시가격으로 평가해요.
네, 네, 네.
그러면 이게 지금 시세가 1억이요.
평가, 네.
근데 공시가격은?
한 뭐 6천만 원 정도?
그렇죠.
예.
그럼 그 차이가 너무 많이 나잖아요.
예, 예, 네, 네.
그렇게 가져가니까 훨씬 손해보는 거예요.
네.
그러니까 물납을 하신다면 만약에 공시가격을 이제 조회를 해보셔야 돼요. 그럼 지금 시세가 대략 한 10억인데 공시가격이 지금 6억밖에 안 된다.
음, 예.
그런데 물납하실 거예요.
음,
그럼 물납하신다면 정부가 6억밖에 계산 안 해주잖아요.
네, 네.
그러면 저에게 제가 7억에 사면 안 될까요? 하고 1억 더 드릴게요.
<laughs>
그래도 남잖아요.
네.
중개사님이 그런 것도 알 수 있어야 돼요.
음,
그래서 이제 그거를 이제 그 부동산을 물납으로 낸다는 사람은 돈이 없으니까 급매로 내놓으실 거예요. 그러면 시세보다 대략 한 20% 정도 또는 30% 정도 급매로 내놔야 돼요.
예. 음,
그래야만 그게 거래가 되거든요. 빨리. 그랬을 때 어떻게든지 그 부동산을 빨리 처분하고 처분했을 때 지금 정부가 가져가는 건 공시가격이니까 공시가격보다만 높은 금액으로 받아주면 되지 않냐.
네. 음, 네, 예.
이렇게 이제 조율을 해가면서 거래를 하면 빨리 거래가 되시는 거죠.
예, 그것도 요령이네요.
그렇죠.
교수님.
네.
아,
그런 게 이제 중개사님 실무에서는 그게 유도리 있게 하셔야 돼요.
음,
이런 부분. 근데 여기서 주의할 것은 이제 물납을 신청할 때 납부기한 10일 전에 신청한다는 거예요.
음.
아, 이게 참 고지서가 세금이 나오고 나서 <laughs> 돈을 낼 건지 안 낼 건지 판단해보고 세금 마감 10일 전에 가서 신청을 한다는데 이게 참 어렵죠.
아, 참 어려운 일이네요. 네.
그리고 자기 그 지역의 부동산만 받으니까 전국에 있는 부동산을 받는 게 아니라 그 재산세가 나왔던 그 소재지의 부동산만 받은 거예요.
음,
그 말은 재산세를 부과했던 그 부동산 내놔라 이거죠.
음, 네.
그 지역에 있는 거니까. 그렇게 생각을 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. 네. 소액징수 면제는 앞에 설명했잖아요. 2,000원도 안 되는 것은 재산세 안 받는다.
네.
왜냐하면 종이값 아깝고 우표값 아까우니까 차라리 그런 거 안 받는 게 나아요. 이런 게.
그럼 이제 주택을 올해 10월에 팔아먹었어요.
음,
그럼 9월달, 7월달, 9월 재산세를 다 냈어. 그럼 냈던 거 돌려받을 수 있겠어요?
네. 아, 절대 정부에서는 환급해주지 않습니다.
<laughs> 근데 실무하실 때 이렇게 말하시면 안 돼요.
어, 그래요?
절대 돌려주지 않습니다.
예.
이건 안 돼. 이렇게 중개사님 하시면 지금 누구 편이냐고. <laughs> 이제 고객이 아니 중개사님 지금 누구를 지금 편드냐고 이렇게 말하시는 거예요.
아, 네. 네, 네.
그러니까 좀 이게 7월, 9월에 일단 내시고 중간에 이렇게 파셨지만 재산세는 매년 6월 1일 기준으로 재산세가 부과되고 1년치를 부과하는 그런 법 규정 때문에 이거는 아무리 억울하셔도 돌려받지 못하십니다. 이렇게 말해야 돼요.
<laughs> 네.
근데 처음부터 절대 안 됩니다. <laughs> 이러면 안 돼요.
예.
왜냐하면 이분이 열받아 있잖아요. 지금 돌려받으려고 하는데 대래 거기다가 열을 더 붙이는 거예요.
네, 네. 네. <laughs> 네.
네, 그건 안 돼요. 절대 이건 안 돼요.